안녕하십니까. 무토일간 무자일주의 사주로 태어나신 예능인 김혜수님의 계묘년 이천이십삼 년도 신수복입니다. 초가을인 칠월달의 무토는 이때는 가을에 접어들어서 조석으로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한기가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따뜻한 태양의 열기를 필요로 하는데 시천간의 병화가 나타나서 이것을 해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는 비록 가을이라고 해도 여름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낮에는 굉장히 덥습니다. 복사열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그래서 사주가 조열합니다. 따라서 계수 물이 필요한데 자중의 계수가 조후 역할을 하고 진중의 계수가 있어서 이것을 해결해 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물도 있고 햇빛도 있는데 무토산에 나무가 없습니다. 민둥산입니다. 그래서 갑목나무를 심어야만이 이 산 부동산 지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칠월 달에 무토가 병화와 계수와 갑목나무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귀한 사주입니다. 상급 사주입니다. 상급의 귀격 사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인이죠. 여기는 재고, 여기는 관입니다. 재관인 삼기가 그대로 나타나서 조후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귀한 사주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사주에서 굉장히 불안하게 한 글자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바로 갑목인데요. 갑목은 가을의 나무다. 가을의 나무는 낙엽이 떨어지고 겨울잠을 잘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힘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안전자리에 뭐가 있습니까? 신금 금에 앉아서 살지에 앉아 있습니다. 살지에 앉아 있어 굉장히 불안하다. 그런데다가 옆에 경금이 그대로 짓누르고 있습니다. 경금은 술중 신금의 뿌리를 내리고 유금을 협하면서 신유술 금 방국을 짜고 있습니다. 자, 이 모습은 뿌리가 굉장히 큰 바위가 치솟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빠지지 않습니다. 여기가 잘려나가면 그대로 갑목을 덮치게 됩니다. 이런 작동 원리를 보는 것이 신수를 보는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신자진 수국이 돼서 수생목을 하니까 나무가 생기가 있지 않나요? 할 수 있는데 갑목은 이미 가을에 금들을 맞아서 사목입니다. 죽은 나무입니다. 통나무입니다. 그래서 수다, 물이 많으면 이때는 목이 표, 떤다, 표류한다. 즉 갑목은 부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떤다, 뜬나무다, 통나무다, 뗏목이다, 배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사주는 성격은 어떨까요? 성격은 굉장히 여성분이지만 기개가 있습니다. 카리스마가 있어요.
또 성격이 yes, no가 분명한 거침없는 그런 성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굉장히 정의 있고 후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일에 몰입도가 굉장히 강하다. 집중력, 몰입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계 카리스마가 있는 것은 양팔통 사주, 즉 남성의 사주를 타고났고 무토가 또 남성미가 있다. 거침없는 것은 식신으로 설기되기 때문에 내 표현이 거침이 없다. 식신의 속성은 후덕하다는 면이 있다. 식신은 또 몰입을 뜻한다. 집중을 뜻한다. 식신격들의 사주는 대체로 제약회사 연구실에 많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 사주는 이런 구조를 띠고 있는데 식신격인 것만은 사실이죠. 식신격이고 경금이 투출해서 더욱 식신격이다. 경금이 투출하면서 신유술 방국을 짜니까 식신이 강합니다. 이 식신이 금생수에서 이중으로 무토의 기운을 쫙쫙 빼나가고 있다. 그렇다면 식신도 너무 강하게 설기할 때는 상관이다. 그때는 인성으로 다스려야 되는데 상관 폐인격으로 봐도 무방하다. 상관이 그냥 상관이 아니라 진상관이에요. 진상관은 설기태심하다라고 보거든요. 자, 결국은 금생수에서 이 사주의 가장 강한 세력은 재다. 그래서 재중하게 되면 재를 다스리는 것은 겁재다. 재중용 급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살이 나를 칠 것 같지만은 옆에 식신이 그대로 견제하고 있어 그러지 못합니다. 또 인성이 있어서 관인상생, 살인상생이 됩니다. 식신제살이 됩니다. 갑목을 쪼개서 정화에다가 벽갑 인정을 합니다. 이런 아기자기한 부분적인 통변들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인성은 뭡니까? 화, 불이다. 겁재는 토다. 그래서 화토를 써는 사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사주를 한 폭의 그림으로 비유를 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림 실력은 없습니다만 어설픈 그림입니다. 자, 이렇게 무토가 산이 있습니다. 그 산 위에는 병화 태양이 아름답게 떠 있습니다. 가을의 산에 태양이 떴으니까 산이 더욱 아름답습니다. 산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진토산이 있습니다. 여기가 주봉입니다. 여기 술토산도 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다 자수를 신자진 수국으로 담고 있으니까 댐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일방으로는 큰 물 위에 산이 있고 태양이 떠 있고 해송, 소나무가 있고 바위돌이 막 치솟아 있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해변이 될 수도 있다. 해변이 될 수도 있고 댐이 될 수도 있고 또 백두산 천지에 주봉 무토가 물을 담고 있다. 이런 천지의 현상도 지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이 사주에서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는데, 이 사주는 화, 토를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화토운이 굉장히 좋았죠. 비록 수운이 들어와도 이때는 무지개가 아름답게 빛납니다. 이때는 뭡니까? 병화 태양이 또 빛나고 이 신금이 들어서 조금 잡음은 있지만 그래도 지나갑니다. 경진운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경진이 문제입니다. 사실은 경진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갑경충에서 갑목이 깨졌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만, 보다 더 세밀한 통변을 해 들어가면 이것은 진상간 사주가 행상간, 다시 상간을 만나서 필패다, 반드시 안 좋은 일이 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이런 문자적인 어, 통변보다도 이제 그림을 통변을 해봅니다. 이때 진토가 들어와서 술토를 충을 놓습니다. 진술 충을 하게 되면은 술중에 신금이 을목과 충월해서 무너집니다. 그렇다면 이때는 경금이 허리가 잘려가지고 이렇게 솟은 바위가 밑에 뿌리가 잘리니까 이렇게 넘어져서 갑목을 덮, 덮칩니다. 갑목 입장에서는 뭡니까? 살이 덮친 거죠. 그래서 이 경금이 똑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요. 진술충이 그 촉발하는 원인이 된다. 그 다음에 이 진술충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술토는 화고입니다. 화고, 불창고란 뜻입니다. 자, 신자진수 근처에 있으니까 해변 근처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라고 볼 수도 있고 해저 화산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해저 화산이 폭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원자력 발전소가 폭발을 하든지 해저 화산이 폭발을 하게 되면 쓰나미가 일어납니다. 해일이 일어나서 경량이 생깁니다. 그런데다 용 두 마리가 진진 자양살로서 꼬리를 휘감으니까 물이 소용돌이를 치고 소용돌이 치는 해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몇 가지 문제가 나타나는데 이 대운에서 이것을 봐야 되겠죠. 첫째, 술중에 정화가 깨졌는데 이것은 모친이다. 모친이고 문서다. 자, 문서가 깨지고 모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두 번째, 수가 난동을 피웠잖아요. 수가 신자인 수국이 경량이 일어나서 뚝이 터져서 빠져나가죠. 수는 뭐다? 재다. 재성입니다. 재성은 뭐죠? 돈입니다. 돈이 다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돼서. 세 번째, 갑목이 무너져서 갑목이 고장이 나서 그대로 물에 떠서 둥둥 떠서 떠납니다. 갑목은 뭡니까? 관살이죠. 이것은 뭡니까? 나의 낭군님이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술토와 무토가 덕비 이재 재중 용급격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대로 역할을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속마음은 어떻습니까? 신유술 금이 돼가지고 금생수를 하고 있죠. 진토는 신자진 수를 하고 있죠. 다 이적 행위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네 번째, 이것은 형제의 별인데 형제의 별이 자기 역할을 못한다.
나에게 도움이 안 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갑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갑목은 충이 되고 해일이 일어나서 들고 남이 심합니다. 낭군님이 들고 남이 심하다. 이성인연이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런 사주를 옛 어른들이 내봉전별이라고 씁니다. 내봉, 내봉전별이다. 뇌는 뭡니까? 벼락친다. 봉은 만날 봉자. 이것은 벼락이다, 전기다, 번개다. 그 다음에 이별한다, 이런 뜻입니다. 내봉전별. 즉 벼락같이 만나서 번개처럼 헤어진다. 그래서 내봉전별가를 노래를 한번 지어봤습니다. 사언절구로 벼락같이 만난 그님 번개처럼 이별하니 이성 인연 맺게 되면 가슴 아픈 사연 있네. 배 떠난다, 배 떠난다. 배는 갑목입니다. 갑목이 해일이 일어나서 충을 맞아서 동에서 떠나는 겁니다. 배 떠난다, 배 떠나네. 내님 싣고 한을 싣고, 내님 갑목이 떠나니까 내님을 싣고 떠나니까 한이 실린 거죠. 만경창파 창해수로 신자진 수국이 동해서 이것이 만경창파 창해수입니다. 갑목배는 떠나가네. 인연이야 또 만나서 정부치면 님이지만 비수처럼 꽂혀버린 첫사랑과 같을 수냐. 자, 이 사주에서 이런 그 시도 나오고 그림이 나오는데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다라는 노래 가사도 생각이 납니다. 그렇다면 임인년과 계묘년을 봐야 되는데 대운이 바뀌었습니다. 기묘 대운이 바뀌었으니까 기토가 들어와서 이거는 갑목을 낚아채서 합거합니다. 합거는 뭡니까? disappear다. 사라진다 이런 뜻이 있는데 이번에도 갑목이 또 많이 사라질 그런 운이죠. 갑목은 역시 낭군입니다. 그러나 각기합돼서 토가 돼서 득비이제 역할을 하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묘목이 좀 문제가 되죠. 토가 들어와서 약한 사주에 그다지 약하지는 않지만 들어와서 공격을 하게 되면 문제가 된다. 이 묘목은 뭡니까? 묘술합을 하고 묘신 기문이 되고 자모 형도 되지만은 묘진 목국이 돼서 목에 본고장 월에 들어왔으니까 목에 뿌리가 되는데 이 목이 살아나면 천간에 있는 갑목이 살아서 무토를 극하니까 관재 구설이 들어온다 그렇게 볼 수 있는 이것은 경금이 있는 한 쪽을 못 씁니다. 병화가 있는 한 살인상생이 되고 경금이 있는 한 식신제살이 되니까 오히려 연마되고 다듬어지고 훈련받은 갑목이 빛이 납니다. 빛나게 되니까 이 갑목이 뭡니까? 관이잖아요. 관은 뭡니까? 나의 명예죠. 명예고 인기를 뜻하는데 인기가 올라가는 대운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 그리고 갑목이 나타났으니까 고분고분 내 말 잘 듣는 낭군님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중에 올해는 임인년이 왔으니까 임수가 신자진 수국이 된 사주에 큰 강물이 들어와서 물을 보니까 난리 났네, 물난리가. 노아의 방주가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병화 태양은 강물을 만나면 더욱더 휘황찬란하게 빛납니다. 이것을 강휘상령이라 그러고 임수보영이라고 수보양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수는 이상이 없다. 오히려 병화를 더 빛나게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갑목입니다. 아, 갑목이 아니라 임목입니다. 자, 임목이 들어와서 인신충원한다 볼 수 있습니다만 대운, 세운, 원국과 연계해서 임묘진 목국을 짜는데 무슨 충원을 하러 갑니까? 묘진 목국을 짜서 삼합이나 방합으로 짜지면 충원 안 합니다. 자, 그래서 임목이 하는 역할은 가장 중요한 역할. 물이 많으니까 수탕기호하라. 물이 많으면 기호 호랑이를 타라 그랬습니다. 호랑이를 탔잖아요. 임목은 호랑이입니다. 왜 호랑이가 호랑이 무늬일까, 이것을 봐야죠. 호랑이 임목 속에는 갑목도 있습니다. 자, 무토도 있고 그 다음에 병화도 있습니다. 갑목은 녹을 탔고 이 무토와 병화는 생을 탔습니다. 아주 좋죠. 자, 이렇게 관인상생을 할 거란 말입니다. 관인상생을 하니까 바로 내 명예가 올라간다. 자, 이것을 색깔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청색이요, 이것은 황색이요, 이것은 적색이다. 청황적, 이 무늬가 호피, 호랑이 무늬거든요. 호랑이를 키울 수는 없잖아요. 호랑이 그림이 집에 있으면 좋겠고, 호랑이를 축소한 고양이가 있는데 이 고양이 중에서도 삼색 고양이를 데리고 있으면 굉장히 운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목이 들어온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년에 계묘년으로 가게 되면 계수가 들어와서 병화를 흑운 차이를 하니까 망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이때는 갑목이 자기 역할을 단단히 합니다. 자, 쫙 납수해 가지고 이렇게 목생화, 수생목 목생화로 가고 이번에는 무토가 또 무게 합을 내서 화시킵니다. 자, 이것은 뭡니까? 재죠. 재가 들어와서 흑운 차이를 한다는 것은 이 흑운 차이의 경우는 뭡니까? 재극인을 한단 말이에요. 재극인을. 탐재 괴인 운이 될 수가 있는데 내가 해결사로 나서서 해결했다. 또 관이 해결해버렸다. 즉 여기에서는 내가 전적으로 해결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것은 뭡니까? 문서죠. 또 모친이죠. 여기는 재다. 이런 문제들을 내가 해결사로 나서서 해결을 잘 하니까 내년에는, 계묘년에는 내가 톡톡히 해결사 역할을 하는 일이 생기겠다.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일이 생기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병화가 그냥 계수를 보게 되면 이것이 흑운 차일입니다. 흑운 차일인데 무토가 개입이 되게 되면 무게 합화가 돼서 빛이 납니다. 즉 내년에는 무지개가 생긴다. 혜수님의 사주에 무지개가 아름답게 쫙 펼쳐지기 때문에 내년에 많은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는 그런 일이 있겠다. 그러면서 갑목도 살아난다. 갑목은 뭡니까? 내 난군입니다. 왜? 여기 계수가 개입이 되게 되면 경금이 갑목을 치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기가 갑목 입장에서는 관인상생, 살인상생에 대해서 좋아지니까 내년에 좋은 인연이 나타날 수가 있겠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내년에 육효신수를 보게 되면 곤계가 사계로 바뀌었습니다. 곤은 어머니를 뜻합니다. 여성의 모든 모습, 행동 중에서 어머니의 모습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감싸주고 보듬어주고 이해하고 하게 되면 사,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나를 우러러볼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 유가 붙었는데 유가 뭡니까? 새에 붙었는데 나에게 묘유충을 하고 있으니까 손입니다. 조금 불편한 면도 있겠다. 백호가 붙었으니까 다칠 수는 있는데 조심을 해야 되겠다. 사화가 동해서 그대로 극하는데 사화를 해석해내면 이것을 알 수가 있다. 사화는 뭘까요? 사화는 사화는 우선적으로 이것은 역마다. 역마가 충극으로 들어와, 그건 충은 아니지만 극으로 들어왔으니까 나에게 교통사고 등을 주의, 주의하라는 암시가 떨어졌다. 언제? 사월달이고 오월 구일과 유월 이일. 요때 시간은 몇 시다? 사시니까 오전 열 시 전후에 차량 운행을 자제하는 것이 좋겠다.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뜻입니다. 이때 다칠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화는 뭐죠? 문부입니다. 부가 되고 문이 됩니다. 문은 문서요, 재산 가치가 있는 것이요. 부는 부모님 문제가 나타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효는 택효입니다. 택효는 집이 동했으니까 이사 문제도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손에 대한 해석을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손은 뭔가요? 손은 나의 자손, 자손, 제자 혹은 손 아래 사람입니다. 내가 자손처럼 돌봐야 되는 사람, 동생은 아닙니다. 동생은 형입니다. 이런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들이 없을 때는 조카도 해당이 됩니다. 조카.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아닐 경우는 내가 데리고 자식처럼 키우는 반려동물들이 될 수가 있다. 여기에 백호살이 붙었으니까 문제가 되는데 아까 날짜는 이 오월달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혜수님의 사주를 풀어보고 육효로서도 내년에 신수를 짚어봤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내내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